14. 때가 너무 악하다. 더 늦기 전에 구조선을 띄우자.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를 염두에 두시고 때가 낮일 동안에 나는 나를 보내신 분의 일들을 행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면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9장 4절 라고 예언하셨고 또 외국 격언에도 햇볕이 있을 때 건초를 말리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는 기회가 있을 때 최선을 다해야 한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셨다. 빛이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없는 때가 오거나 소금이 그 맛을 낼 수 없는 때가 올 것인데 그 때가 오기 전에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임무이다. 그런데 오늘날 믿음을 저버리는 사람들이 급속도로 증가하는 추세를 보면 지금이 바로 해가 서산에 기울어가는 시절임과 동시에 빛나는 새벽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직전인 새벽녘이 가까이 왔음을 알 수 있다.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련의 반기독교적인 일들을 생각해 볼 때 정말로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이 온 것 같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미국의 한 주지사가 공무원의 종교 행위를 대외적으로 금지한다는 본보기로 공공장소에서 특정 종교 행위를 한 경찰관들을 해직시켜 물의를 빚은 바 있다. 신문에 따르면 팀 케인 버지니아 주지사는 공공장소에서 기도를 드렸다는 이유로 5명의 경찰관에게 압박을 가했고 결국 사표를 수리했다. 퇴임을 통지받은 경찰관들은 기독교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경찰서 내에서 예배를 이끄는 사람들이었다. 이들은 일반 시민들이 있는 장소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종교의식을 보였다는 이유로 주지사로부터 비난을 받았다는 것이다. 기독교가 국교인 것으로 알려진 미국이지만 그 실상은 참으로 오래전에 그 명성은 허울 좋은 명성에 불과하게 되었다. 차라리 지금은 미국보다는 대한민국이 훨씬 더 그리스도인들에게 자유로운 나라가 되었다. 물론 여러 가지 말썽도 있고 합리적이지 못한 모습도 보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부르는 신의 이름 하늘님을 의식해서인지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데 있어서 그나마 정말 관대한 나라이다. 물론 종교의 자유를 표방하는 나라이기 때문이기는 하지만 그 점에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가. 미국 역시도 종교의 자유를 외치고는 있지만 그 종교의 자유 때문에 복음이 전파되지 못하고 오히려 기독교가 역차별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심히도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다.
주님은 마지막 때 이런 날이 올 것을 미리 말씀하셨다. 또 이것을 알라. 마지막 날들에 아주 어려운 때가 오리라. 디모데후서 3장 1절. 그래서 그때가 오기 전에 열심히 일하라고 시간을 사서 얻으라. 이는 그 날들이 악하기 때문이라. 에베소서 5장 16절 라고 말씀하신 것이다. 미국은 더 이상 종교의 자유가 없는 나라가 되었다. 그들의 선조들이 아메리카 대륙에 와서 추구했던 종교의 자유란 기독신앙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자유였다. 그러나 이제는 그 의미가 퇴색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음대로 기도도 할 수 없는 속박과 굴레의 나라가 되었다. 미국이 짧은 역사에도 불구하고 세계 초강대국이 된 것은 그들이 킹제임스 성경을 믿고 창조주 하나님을 숭앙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나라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바른 말씀인 킹제임스 성경을 저버린 대영 제국이 쇠락하여 오늘날 전함들이 녹슬고 있는 섬나라가 되어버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선조들의 신앙을 버려버린 미국 역시나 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 오늘날 미국의 불황만 보더라도 그들의 제국으로서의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음이 불을 보듯 뻔한 것이다. 성경은 인간들이 마땅히 누려야 할 자유를 말씀하신다. 짐승이건 사람이건 그 누구라도 속박을 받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이다. 다만 어리석거나 무지한 사람들이 자신에서 속박을 받고 있지만 그들 역시도 속박을 싫어하는 것만은 사실이다. 사람들은 둔하고 깨닫지 못해서 자신이 자유롭고자 무언가를 열심히 하지만 사실은 그것 자체가 자신을 올가매고 자유롭지 못하게 한다는 사실을 간과하고 있다. 소위 종교의 자유를 외치며 자신들이 원하는 신을 찾아서 섬기며 종노릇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들에게는 자유를 약속하나 자유는 없고 오직 맹렬히 삼키는 지옥불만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 그들에게 자유를 약속하나 자기들 자신은 타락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정복을 당하면 그는 정복한 자의 종이 되는 것이라. 베드로후서 2장 19절. 진리를 알게 되리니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하시더라. 요한복음 8장 32절. 사실 이교도들 중에 이 말씀 한 구절을 올바로 이해한 사람 있을 것 같으면 그의 모든 얽매이는 일들이 마음먹기에 따라서 일거에 해결될 것이다.
우리가 얽매이는 것은 대부분 영적인 일들로 기인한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다. 모든 것이 내게 합당하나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이 아니며 모든 것이 나를 위하여 합당하나 내가 어떤 권세에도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고린도전서 6장 12절. 그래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영적 전쟁의 전사들이기에 세상의 일들에 얽매이지 않는다. 전쟁에 임하는 자는 아무도 이생의 일들에 얽매이지 아니하나니 이는 자기를 군사로 뽑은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2장 4절. 이교도를 국교로 삼은 나라들을 제외하고 많은 나라들이 종교의 자유를 선포하고 자신의 종교가 어떤 것이든지 그것을 믿고 실행하도록 허락하고 있다. 물론 물리적으로는 그 나라 정서나 현행법에 저촉되는 일들은 규제하겠지만 영적으로 행하는 어떤 가르침이라도 그들 나름대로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고 자신들의 눈에 좋은 대로 행하고 살아도 된다는 것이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기독교가 강세했던 나라들이 모두 다 종교의 자유를 허락하면서 내적으로 나라가 망해가고 있다는 것이다. 그것은 당연한 귀결인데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어떻게 바로 설 수 있겠는가. 사람들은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는 관용을 베풀 줄 아는 긍정적인 나라로 알고 그들을 칭찬한다. 그러나 종교의 자유야말로 어리석은 제도가 아닐 수 없다. 어떤 나라의 정부 관료들이 어떤 종교가 영생에 이를 수 있는 종교이고 어떤 종교가 지옥에 가는지를 모르고 있다면 모르지만 성경에 기록된 영생에 관해서 알고 있으면서도 그러한 종교의 자유를 허락해놓고 사람들을 각자 제갈 길로 가게 한다면 그것은 참으로 국민들을 방치한 죄를 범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종교의 자유라고 했을 때 그 자유라는 말 속에는 그 종교가 내포하고 있는 종교적 가르침과 실행들을 인정한다는 것인데 세계에서 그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강력했던 기독교 국가였던 미국이 그런 어리석음을 범한 결과 9.11 테러와 같은 엄청난 재난을 당하게 된 것이다. 성경에서 말하는 자유는 진리 안에서의 자유를 말한다. 진리를 알게 되리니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고 하시더라. 요한복음 8장 32절.
그리스도인들도 오해하지 말 것은 신약교회는 율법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들이지만 자만하지 말아야 할 것은 그 자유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자유를 말하는 것이지 그리스도의 법을 벗어나 방종에 이르러도 된다는 말은 아닌 것이다. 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가 넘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게 죽은 우리가 어떻게 더 이상 그 가운데 살겠느냐? 로마서 6장 2절. 오늘날 엄청나게 휘몰아치는 죄의 파도 속에 흔들리는 기독교계는 힘을 잃고 쓰러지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죄의 종이 되어버린 수많은 주의 종이었던 사람들이 무늬만 주의 종으로 남아서 자유의 법인 그리스도의 법을 벗어나 죄의 법을 섬기고 있는 것을 볼 때 참으로 성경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들이 어김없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실감하게 된다. 우리는 진리로 인해서 자유롭게 된 사람들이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길을 찾은 사람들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아무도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죄로부터 자유롭게 된 사람들은 죄를 자유롭게 지어도 된다는 것으로 오해할 사람은 없을 것이다. 죄로부터 자유롭게 되었다는 것은 늘 죄를 짓게 하는 그 죄의 종이 아니라는 것이다. 그래서 옛날처럼 그 죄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자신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뜻을 쫓아 거룩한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거룩한 새 사람이란 죄를 멀리하고 죄를 짓지 않는 경건한 삶을 말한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자유롭게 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그 끝은 영생이니라. 로마서 6장 22절. 이것을 가르치고 배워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사는 것이 도리인데 종교의 자유가 이런 일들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미국은 종교의 자유를 외치고는 있지만 그 종교의 자유 때문에 복음이 전파되지 못하고 오히려 기독교가 역차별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심히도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다.
성경은 마지막 때 이런 날이 올 것을 미리 말씀하셨다. 또 이것을 알라. 마지막 날들에 아주 어려운 때가 오리라. 디모데후서 3장 1절. 그래서 그때가 오기 전에 열심히 일하라고 시간을 사서 얻으라. 이는 그 날들이 악하기 때문이니라 고 말씀하신 것이다. 에베소서 5장 16절. 오늘날 미국에서 벌어진 이런 사건에서처럼 주지사까지 직접 공권력의 인사조사를 단행한 것은 이들 공무원이 예수라는 이름을 사용하면서 공공장소에서 기도를 올렸으며 이로 인해 특정 종교가 미국 사회에서 일반화되는 것이 염려스럽다는 이유에서라고 하는 데 대해 경찰의 종교 행위가 과연 공공성과 종교 선택의 자유를 해치는 것인가를 두고 양측 간의 논쟁이 계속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하늘들에 앉으신 분이 웃으실 것이요 주께서 그들을 조롱하실 것이며 시편 2편 4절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를 쏟아 부으실 것을 그들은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쌓고 있다. 우리가 이방인들의 구원을 위하여 말하는 것을 금지시킴으로써 항상 자신들의 죄들을 채우니 이는 그들에게 임한 진노가 극에 달하였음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2장 16절. 그러나 아직도 그들에게도 기회는 있다. 구원의 문이 닫히기 전에 먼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모셔드리면 그는 구원을 받는다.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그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가 그 사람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고 하더라. 요한복음 3장 36절. 반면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주님이 명령하신 대로 기회가 닿는 대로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해서 지옥으로 향하는 혼들을 구령해야 한다. 주께서 곧 오시기 때문이다. 자기 때가 되면 주께서 나타나시리니 그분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통치자시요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라. 디모데전서 6장 15절.